한탄하고 통탄의 말을 들을지어다. 한국이여, 한국 교회들이여, 나의 사랑하는 땅이여, 회개하여라. 나의 아픈 마음을 듣거라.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땅이여, 아끼고 아끼는 보배로운 이 땅이 검게 물들여져 가고만 있다. 내가 너무나도 아끼고 사랑했던 자들이 모두 나에게서 멀어져만 가고 있다. 회개하여라. 나는 이 나라가 제발 내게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. 간절한 마음으로 너희를 부르고 있다. 애타는 나의 마음을, 한탄의 마음을 듣거라. 제발 귀를 기울이거라. 내 아버지여, 내 아버지여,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고 제발 아직은 심판하지 마옵소서. 나의 자녀들과 저의 눈물을, 기도를 보시고 심판의 때를, 전쟁의 날을 거두시옵소서. 내 자녀들아, 내 사랑하는 신부들아, 나를 사랑했던 신부들아, 내가 무릎 꿇고 빌 테니 제발 회개하여라. 더 이상 어긋난 길로 향하지 말아라. 너희가 멀어져 갈 때마다 내 마음은 얼마나 찢어지고 아픈지 아느냐. 더 이상 나를 아프게 하지 말아라. 아멘.